어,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아침에 에이치디 현대에 대해서 어, 추천을 했습니다만은 구체적인 설명은 못 해드렸습니다. 어, 좀 시간은 지났습니다만은 목요일날은 옵션 만기일이고 변동폭이 극심할 것 같습니다. 오늘과 오늘은 내일은 또 변동이 심할 수가 있으니까 어, 내일 모레 그걸 감안하시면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현대, 현대, 에이치디 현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에이치디 현대는 육만 삼천칠백 원에서 플러스 팔백 원에 끝났습니다. 에, 차트로 보면은 이렇게 오르사 시작해서 오르사, 오시사, 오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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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또 오르사, 오르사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내일, 내일도 이제 이, 이때 이제 이 오폭탄, 이게 오폭팔 일 번이 안 보냈는데 그걸 극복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이제 오폭팔이나 우장팔이 나올 때는 현금을 챙기는 것도 단기적인 면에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에, 이 주식은 연금형 주식이기 때문에 막 서두를 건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일단은 장이 변동폭이 심하니까 잘 적응하시기 바랍니다. 에, 수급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또 사고 있고 차트도 좋고 실적은 물론 좋죠. 실적은 이 주식은 얼마 배당을 주냐면 작년에 오천오백오십 원을 배당을 했습니다. 원래 삼천칠백 원 예상했습니다만은 실적 개선됨에 따라서 개선 예측됨에 따라서 오천오백오십 원을 배당했습니다. 에, 올해는 사천오백 원, 현재 상태로 간다면 사천오백 원 이미 확보되어 있는데 영업이 잘 될 경우는 이제 한 육천 원 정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에, 이 종목은 이 특히 이 종목은 그 재무제표 상에서 본다면은 상당히 그 유보율이 많은 주식입니다. 또 고배당을 지향하는 주식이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